자, 오늘 날씨 36도까지 올라왔는데 너무도 고생하셨고, 우리 막간을 이용해서 한번 캐디 인재교육원에 대해서 서운한 거 있으면 얘기하시고, 좋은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, 오늘 아니면 근무에서 재밌었던 일 있으시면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.
오늘 너무 괜찮았습니다. 더운데 손님들이 너무 착하고 그래서 좋았습니다.
손님들이 착했어요?
네.
뭐라 말 잘 들었어요?
네. 끝.
끝.
네.
<laughs> 또 이거 좀 받았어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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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만 원 받았습니다.
알았어요. 오늘 우리 연아양.
네.
오늘 교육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땠습니까?
오늘, 오늘 좀 뭔가 이론이랑 실습이랑 생각보다 좀 다르다?
네. 음,
겪어봐야 안다? 뭔가 거리 부르는 게, 세컨에서 부르는 게 좀 헷갈려요.
음, 네,
뭔가 계산은 되는데, 계산이 다 끝나면 손님들이 이미 준비 자세를 하고 이미 쳤어요.
네,
그래가지고 그게 좀 빨리빨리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운전은 아직 잘 못하지만 뭐 하다 보면 늘 거니까.
네. 근데 모자 그거 조금 엉성해서 그거 별로 안 이쁘게 나오는데 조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조금만 더요?
아니요, 그거. <laughs> 알겠습니다. 막간 토크 타임. 자, 우리 또 숨어 있는, 숨어 있는 사람 좀 찾으러 가야지. 숨어 있는 사람 누구냐? <laughs> 잡았다. 그렇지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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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리아, 수비 안 와? 어. 자, 이상 캐디인재교육원의 막팀, 아니, 막팀이 아니고 막간 토크타임이었습니다.